딴따라단. 여러분 안녕하세요, 단미호입니다.
모지입니다.
탱! 탱! 이에요.
안녕 얘들아. 오늘 내가 너희를 모이라고 한 이유가 있어.
어?
왜?
슬프지만 아쉬운 소식을 전해야겠.
모지가 드디어 떠나는구나.
모지가 떠나니?
모지야, 그동안 즐거웠고 화이팅.
아, 아닌데?
잘 가.
나, 나, 나 어디 가?
가라.
<laughs> 너? 이따가 밥 먹으러 갈 거잖아.
아, 맞아.
<laughs> 어쨌든 오늘 너희를 부른 이유는 오늘 내가 집을 몇 개 처분할 생각이거든.
너 집을 판다고 그렇게 힘들게 지었던 그 집들을?
어? 그러니까 왜 팔아?
그래. 그래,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아직 지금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창도 너무 어지럽고 해서 몇 개만 정리를 하고 몇 개는 남겨둘 거야.
음, 정든 집들이었는데 다 떠나가겠구나.
잘 가라.
자, 일단은 그리고 내 집 말고 너희가 <laughs> 만든 집들도 있잖아. 그런 것도 다 처분을 할 거예요.
안 돼!
안돼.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집이었는데.
자, 첫 번째 집.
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데.
아, 이거는 너희가 지은 건 아니야. 와, 지금 보니까 되게 이쁘다. 엄청 잘 지었는데? 지금 보니까?
음.
이거는 그 외국인분한테 어, 알바를 시켜가지고 인테리어 알바를 해주신 집이에요. 이 집은 남겨둘까? 어떡할까?
남기자.
응,
음, 남길까?
이 그 외국인분이 정성 들여 만들어 줬는데 그것도 엄청 예쁘잖아.
어, 오케이.
맞아.
그러면 그 다음 집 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최근에 만들었어요. 이 집은 이제 아이스링크장을 만들었죠, 저희가. 여기 만들 때 되게 힘들었는데, 그치?
슝.
그러게 말이야.
그러게 말이야.
여기 가운데 모지가 만들었을 거야, 아마 모지가. 저 나무.
그럼 가운데만 지우자.
어?
어?
<laughs> 그럴 순 없지.
<laughs>
이 집은 팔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패스 집이라서 판매할 수 없다는데?
아싸!
아, 나이스!
아, 로봇 집이었어? 아, 그럼 그 다음 집!
아싸!
이 집 아실려나 모르겠네.
음, 유령의 집이었나?
기억하시나? 와, 여기는 공포의 귀신의 집이에요.
팔자.
이 층 보면 <laughs> 왜?
이거 팔자.
왜? 너 열심히 지었잖아.
열심히 지은 거랑 잘 지은 거랑은 반대야.
은 판매를 하겠습니다. 얼마 생길까? 지금 구만 사천구백사십오 원 있거든? 판매 이천칠백 원이 돌아온대요.
<laughs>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돈보다 지금 많이 버는데?
후. 자, 그 다음 진저집이라는데 이건 뭐지? 아! 산타집!
모지의 역대급 작품.
크리스마스! 그러니까 모지가 이 썰매를 엄청 잘 만들었었지.
와, 여기도 기억이 나네. 여기 막 펭귄 있는 곳도 있고 온천 있고. 여기 그리고 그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<laughs> 제 방이 하나 더 있어요. 지금 와서 보여드리는 건데 여기 엄청 잘 지었는데 말이야. 여기 루돌프 식당도 있었어요. 아, 루돌프 식당 이거 진짜 열심히 만들었는데. 아, 이 집은 어떡할까? 판매할까요?
근데 이제 크리스마스도 한참 지났고.
그 다음 하우스는 외국인 핑크하우스. 이것도 알바 해가지고 한 건데 여기 되게 이쁘게 잘 지었어요. 여기.
우와 벽지 뭐야?
우와.
이런 게 있었어?
음, 여기 진짜 완전 귀염뽀짝하게 잘 만들었어요. 여기. 이거.
와 뭐야?
이 집은 판매하기 좀 아깝다.
음 너무 몽환적이고 좋은데?
음.
여기 되게 특별하게 생겨가지고 판매하기가 너무 아까워. 여기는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오백 원 댕댕이 집. 아, 여기는 팔도록 하겠습니다. 오백 원 댕댕이 집.
응?
아, 여기가 근데 투표에서 일 등이었던 거 알아? 오백 원짜리 집 배틀에서?
아 진짜?
어, 이 집이 제일 이쁘대 사람들.
오.
근데 이거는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.
오백 원 미호집. <laughs> 자, 여기도 팔 거예요.
뭐야 이거?
아, 지금 보니까 되게 적게 지었다. 뭐야, 너 도로를 챙겨왔어. <laughs> 자, 그 다음 아미하우스.
<laughs> 떨어지기 전에.
<laughs> 들어갈 때 집 밖에서 버그 걸렸어. <laughs>
<laughs> 여기는 제가 방탄소년단 팬이라서 만든 곳이거든요. 여기도 이제 판매를 하도록 할게요.
오.
나중에 더 이쁘게 지을 거야. 이거는 덤보하우스 천 원짜리 집? 이게 뭐지? 아, 이거는 잉여맨 유튜브에서 천 원짜리 딱 맞춰가지고 지은 집인데 사람들이 쿠로미 하우스 같다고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. 보라색이랑 검은색 섞여서 그런가 봐요. 음, 이 집도 팔겠습니다. 천 원 미호집? 얘들아, 집 안 바뀌었는데 왜 자꾸 들어가는 거야?
아 버그 났어.
아, 이거 내 천 원 주고 만든 집이다. 오,
아 이때 진짜 잘 짓긴 했었지.
이쁘다. 지금 봐도 마이 스토리 적혀있는 거 봐.
근데 천 원 쓴 거 맞아? 천오백 원 아니야 이거?
아니야, 딱 천 원 들었어. 오히려 덜 들었을 거야. 자, 이 집도 판매하고요. 요루루 알바집? 이거 요루루가 지어준 집 같은데 이건? 아, 맞네. 요루루가 지어준 집이네. 이거는 요루루가 내 집을 아직 보관해놨기 때문에 저도 판매는 하지 않을게요. 근데 구경은 좀 하자. 와, 오랜만에 보니까 더 이쁘네. 이거는 남겨두고요. 오백 원 모지집 보겠습니다.
팔아. 뭐 볼 필요가 있나?
<laughs> 아, 팔겠습니다. <laughs> 작은 집 베이비라고 되어 있는데? 이건 뭐지? 아!
우와 여기 진짜 이쁘다.
우와.
여기 아가방을 만든 거예요.
뭐야?
아가방. 이거는 남겨둘까요?
와 이쁘다.
귀엽나요? 와!
네.
댕댕이 완전 귀여워. 우르르 까꿍.
<laughs>
<laughs> 여기는 남겨둘게요. 여기는 귀여우니까. 댕댕 짧은 건축? 이게 뭐지?
어?
십 분 건축 아닌가 요거?
아, 아, <laughs> 이거,
아.
서로 집 지어주기였지 그때?
아, 이거 내가 지어줬나? 아, 이거 개집을 제가 만들어줬죠. 이거는 팔,
음 나는 개집에서나 살라는 음.
<laughs> 이거는 팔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아이디어 좋았잖아, 그치?
그건 맞아.
천안 모지집. 아, 아, 모지야, 너도 애기가 돼.
오.
내가 안아주고 다닐게.
어떻게 알았지? 움직이기 귀찮아서 매달리고 있던 건데.
<laughs> 이 녀석 내 정수리 냄새를 맡고 있더라고. 오케이, 여기도 이제 판매를 할게요. 자, 그 다음 모던 그레이라고 되어 있거든요. 모던 그레이 집. 이건 뭐지? 이것도 내가 지은 것 같은데? 아, 이쁘다.
오.
여기는 제가 그 집 만들기 강좌를 올렸던 곳인데 이쁘네요. 지금 봐도 심플하고 아주 모던하고 이뻐. 여기 판매하도록 하... 니네 냄새나.
<laughs>
자, 그 다음은 엔젤 하우스. 아, 엔젤 하우스. 아, 여기는 요루루랑 저랑 지은 공간인데요. 어, 지금 봐도 이쁘다. 여기 봐봐. 와, 천사님들이 살 것 같은 공간이죠?
음.
아, 지금 봐도.
와 구름이 엄청 들어갔다.
어, 왜냐면은 이거 천국 컨셉이거든. 천국 컨셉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아쉽게도 몇 가지의 집들을 삭제를 했는데 이렇게 삭제를 해도 저희는 계속 건축을 할 거니까 또 재미나게 계속 봐주시길 바랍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안녕!
안녕.
안녕.